했어요?
아니요.
<laughs>
했어요. 시간 좀 많이
자, 보세요. 지금 보시면 요약문 먼저 볼게요. 요약문 잡아. 요약문을 보면 뭐라고 써 있어? 우선은 이게 pathogen, 병원균이 병원균. 자, 병원균의 밀도가 contribute 하면 잘 들어. 기여했다는 건 뭐죠? 써나 이게 원인이죠.
이것 때문에 언어와 종교가 빈칸했다지.
네.
맞아요?
네.
그럼 밀도라는 게 뭐야?
네?
밀도가 뭐죠? 균이 많은 거야, 적은 거야?
뭉쳐 있는 거.
P분의 C분.
뭉쳐 있는 거.
뭉쳐있는 거지, 균이. 맞죠? 그러면 종교와 언어가 어떻게 될까?
뭉쳐요.
네, 그리고 사람들의 소통이 어떻게 될까?
많아요. 많아져요.
그거 모르죠, 아직.
왜요?
네, 몰라요.
예측하지 말고. 그리고 targeting 뭐야? 아, 결국은 병원균이 많은 밀도에 있으면 종교랑 언어가 어떻게 되냐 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의 소통이 어떻게 되냐, 뭐 이런 거겠죠.
아, 네.
자, 첫 번째 줄에서 사실 거의 끝났거든요. 첫 번째 줄에서 다시 한번 해석해 보세요.
음.
첫 번째 줄 시작. Why would language and religions increase rapidly around the equator?
오,
And why is that? 뭐라고 쓴 거야?
Related.
Frequency.
The frequency also related to anthrocentrism. 해석하면 어떻게 되죠?
왜 단어는 올라가냐?
단어가 아니고 언어와 종교가
지역, 지역 아니에요.
빠르게 증가하는 급격히.
적도주에 빠르게 증가하냐. Increase 밑줄봐.
Increase.
Increase. 언어와 종교가 증가한다 그랬죠.
네.
네,
증가하는 거는 다양화되는 거야, 멸종되는 거야?
다양화되는 거.
다양한.
정답은 diversification.
이야. 진짜 레전드다, 레전드.
여기서 하나 느낄 수 있어요. 만약에 조금 더 정교한 독해를 했다면.
쌤 이거 폰 꽂혔어요.
쌤 갔어요.
와, 진짜 이거를 못 찍는다고? 이걸 못 찍는다고?
진짜. 또 사시가 되겠네.
쌤, 진짜 오늘 강의 중에
7보고만 두세 시간 찍어서 그래. <laughs> 그러니까 니네 거만 두세 시간 찍어서 그래. 얘가 지금 용량 초과야. 안 돼! 꺼질 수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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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좁지?
진짜 오늘 강의 중에 제일 인상 깊은 장면이야. 인정?
뭐라고?
오늘 강의 중에 제일 인상 깊은 장면이었어요, 방금이.
미안합니다. 사시가 되더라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보이네.
좀 심한데.
네. 이제 여기만 5번 나왔어요.
보여, 보여. 오, 보여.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하죠.
쌤, 다시 해야죠, 다시. 똑같은 거.
다시 꺼졌어?
아니요, 아니요. 방금 꺼진 데부터.
안 꺼졌잖아. 꺼져.
<laughs> 아, 다시 안 해요?
해볼게요. 다시 얘기했다. 자, 왜 언어와 종교가 적도주에 빠르게 증가하냐? 자, 그 다음에 why is their frequency also related? 밑줄봐. Anthrocentrism. Anthrocentrism이죠.
자민족 중심주의.
자민족 중심주의라는 건 서로 관계를 한다, 안 한다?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사람들의 관계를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끝.
딕스콜로징.
아, 됐어? 이렇게 하면은 너는 1등, 개 1등급.
어.
아, 다음 끝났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문법을 봐야지. 해볼게요. 자, 이러한 질문의 대답은 어디에 놓여 있냐면 나오네. 자, pathogen density, 병원균에 대한 밀도가 어디에서? Tropics. 열대 적도죠, 이게 거의.
네.
더 높아요. 어디보다?
추운 데보다.
온화하고 추운 겨울 극보다는 좀 더 높다. 아, 하고 잘라. 여기서 보죠. 예시예요. 스웨덴.
오.
자, 스웨덴에서 네가 살면 chances are blah blah 하면 가능성은 이래요라는 뜻이에요. 가능성은 is good, 좋은, 높은데 and it could within 500 miles has been exposed to same few pathogens. 자, 500마일도 안에 있는 그룹이 노출되어 같은 병원균이 있어 없어 거의? 없어.
없어요.
그죠?
네.
자, 그러니까 스웨덴은 어느 쪽에 사는 거야? 적도 쪽이 적도 쪽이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 똑똑해. 적도 쪽이 아니야. 그럼 여기는 어디야? 콩고는?
저 독도기요.
적도 쪽이겠지. 콩고에 네가 산다면 그 valley의 다른 편에 있는 그룹이 노출되어 patogen에 그 병원균 안에 함께 당신은 이전 contact이 없었던, 즉 네가 코로나 안 걸렸었는데 칠곡 놀러 갔더니 걸린 거야.
아,
그러니까 이전에는 코로나가 없었는데 갔더니 코로나 patogen에 걸린 거지. 이해되죠?
네.
이런 이유로 인간은 tropics 적도 쪽에 인간은 알게 됐어. 뭘 알게 돼? 아, 자기들이 다른 거랑 소통해. 그리고 그들은 아프죠. 코로나 걸렸죠.
네.
그래서 걔네들은 뭐야? 교류해 안 해?
안
안 한다고. 교류를 안 한다고.
어.
됐죠? 그래서 이런 프레스, 이 사전의 어떤 과학적 세계에 보면 논리적이야? 그들의 이웃을 비난하죠. 아, 너 때문에 코로나 걸린 거 아니야? 이렇게. 그 병원균의 어떤 그 이웃에 비난을 해. 그러니까 그들 좋아해, 싫어해?
싫어.
격리해, 자식, 너 때문에 걸린 거 아니야? 싫어한다고. 결국 싫어함과 두려움이 이제 나오죠. 다 떨어뜨려요. Apart해요. 그리고 상호작용 안 해요.
그죠? 그죠? 표시할게. 같은 라인 표시하고. 결국은 당신의 언어와 종교는 또 divide 나눠지죠. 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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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시. 정답의 코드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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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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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시해 놓으면 되겠어. 오케이?
네.
마지막 한 문제만 더 풀고 마칠게요.
마지막 아니야?
에이, 왜 이래. 만우절이잖아.
이게 만우절. 아, 너무 좋다.
하나만 더 할게요. 하나만.
이런.
하나만.
하나 50초만
수특 있어요, 수특?
없어요.
인간이야?
카이리는
11강 다시 12번 마지막입니다. 11강 다시 12번.
좀 깜깜하네요.
살려주세요. 응?
10강 다 했잖아,
살려주세요.
아, 그래요?
응?
형규.
음,
그거. 이거 좋아하는
11강 12번.
어?
이거 좋아하는
누구야?
마지막 문제입니다. 11강 12번. 없어요?
안 해요.
마지막 문제 여러분들 살려주세요, 여러분들.
괜찮지 않아?
이건 몰라?
여러분 살려주세요, 여러분들.
아,
힘들어요.
그 상이잖아.
저 몰라요.
괜찮아요.
살려주세요.
그 상이지.
맞아, 이씨.
갱이는 무슨 상이지?
그 나온 시간
고양이,
고양이가 고양이 개.
조상이 안 돼요.
그래서 개지 개. 아 근데 개는 무기.
시간인데 아무도 몰라요.
무기가 개지.
누가 떠들어?
윤호요.
늑대.
개. 개새 이거.
<laughs> 아니 미안하다.
야, 불빛 나이트
사람 이름 하려 했는데 윤호가 나왔다?
아니야. 무슨 상관없어. 개야지 개야지.
너 이름 너무 많이 불러서 한다는 소리지.
개랑 강아지랑 섞였어.
조용히 해.
네.
습관성 뭐. 잡아있어.
몇 명이야?
6명.
7명.
아,
쌤까지 8.
7명이야?
눈코가 수야 그거야지. 7명, 7명. 아, 근데 무인콘 해달라 무인콘 해달라
아, 5명 진짜 잘.
나 쌤한테 그랬어.
이게 몇 강이죠?
해줘. 나는?
11강이 뭐라 했지?
이거 지민씨랑
12번.
어, 역시 천재야.
해달라고.
어?
나도 지민씨랑 모닝콜 좀 해달라고.
나는?
너도.
나도 해주겠지?
자, 빈칸에 마지막 문제야. 빨리 한번 가자. 자, 마지막 문제인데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이 빈칸에 들어갈 말 한번 더 맞춰보세요.
야, 잠깐 답이 없어.
드릴게요. 시작. 빨리!
어?
읽어주세요. 안 보여요.
물리 같은데?
안 보이는데?
아,
뭘 안 보이 자식아.
아니야, 물리야.
저 눈이 안 좋아요.
꺼져.
아, 진짜. 아니, 진짠데?
어?
어, 울리다.
쉽지.
미안해, 미안해.
저 뭐가 더 정신병자가 불러야 돼.
False false냐?
The force of the dominating.
너 지금 이주호 정신병자라고.
아니, 주어 정신병자 아니야.
저 뭐야?
<laughs>
Dominating?
아, dominating.
Dominating?
정신병자.
우세한.
상담요법에 의해 넌 이주호가 정신병자라고.
아니, 주어는 해당 아니야.
우수한.
왜?
헛까불지 마세요.
뭐라?
지배적인가?
물리하는 사람이야 정신병자.
지배적. 우수한이나 지배적이나 똑같지 않나?
이주호는 물리를 이주호는 정신병자다.
아니지, 주어는 예외다.
아니지, 예외다라는 게 아니지.
예외지.
상담요법에 그건 포함되지 않아.
쌤 오늘 종이를 되게 많이 쓰네요.
저기 뒤에 옆으로. 전달.
우와.
자,
노름 뭐야?
이거 지금 저기 얘들아 내신도 같이 하는 거다, 윤우야, 나영아 잘 들어. 자, 7강 12번 어떤 내용이냐면, 자, 빈칸 맞췄어요. 뭔지 알겠어?
아니,
모르겠어요.
같이 해볼게요.
중간까지밖에 안 읽었는데?
이거 별표 3개, 별표 3개. 자, 우리의 세계를 지배하는 중력 알아요? 중력?
네.
그쵸.
중력이 우리를 뭐하게 만들어?
떨어져요.
Anisotropic space 이거 알아?
몰라요.
뭐 비등방성이래. 이걸 알면 네가 병신이지, 그죠? 그죠? 말이 안 돼, 이걸 아는 건. 그지? 자, 그러면 비등방성이 뭔지 몰라. 그러니까 뭐 해줘요? 밑줄. That is. 다시 말하면 이 꼴이에요.
오.
자, 우리는 비등방성에 사는데 네가 이해 못해. 알아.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that is space in each. 그 공간에서, 자, 다이내믹 역학이에요.
그쵸.
역학이 다양해 with direction. 방향으로.
응.
이것도 이해 안 돼? 설명하는 거예요, 이제. 다시 역학이 얘 과학, 저 이과, 선 이과잖아. 방향대로 역학이 좀 달라진대, 방향에 따라서.
아, 역학, 역학.
다시 역학이 방향에 따라 달라진다 그랬다. 이것도 무슨 말인지 몰라? 또 설명해, 얘가. 이제 이해돼. 자, 얘들아, upward rise죠. 위로 가는 거죠.
네.
이건 중력을 거스른 거예요.
거스르는 거.
나 이거 되죠?
네.
자, 중력을 거스르는 거 뭐야? 중력 저항을 이기려고 하는 거죠.
예.
납득되죠? 오케이, 오케이, 됐어. 다시 말하면 그것은 항상 승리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네가 그래서 여러분 영화에서는 올라가잖아. 이해돼? 그러니까 되게 그러니까 이건 뭔가 되게 승리한 거라고. 우리가 비행기 어떻게 중력 거스르는 거죠.
그쵸.
비행기 타고 우리 승리의 어떤 걸작품이잖아. 예를 들면 어쨌든 이건 중요하지 않고요. 다음 얘들아, descend는 뭐에 반대말이야?
라이즈.
Rise의 반대말이야. 그럼 예측해보자. 내려가는 건 중력에 거스르는 게 아니죠.
아니지.
오히려 더 쉬운 거죠. 납득되죠? 읽어보면 내려가거나 내려가는 게 surrender to는 무슨 뜻이야? 선아, 양보하다는 뜻이야. 양보하다. 양보하다 뭐죠? 아, 결국은 아래로 더 내려갈 수 있다고. 자, 내려가죠? 내려갈 힘이 있잖아.
네.
오케이. 그러므로 is expanded 밑줄 별표. Passive compliance. Compliance가 뭐죠? 순응 단어야, 순응 단어.
수능!
그렇지! 순응.
써 있어요.
오늘의 수능 단어 compliance.
이야.
Passive compliance가 뭐죠? 야, 내가 뭐 힘 주고 있어?
아니?
없잖아. 그냥 수동적으로 내려간다고. 이걸 뭐라고 표현했어? Passive compliance 표현했지. 놔둘게요. 이해돼? 따라서 자, 밑줄. 결국 역학이라는 건 방향에 따라서 뭐해? 달라지죠?
네.
네.
와, 이 말을 이렇게 어렵게 한 거야. 다음. 다음. 그것은 뭐에 따라서 따라가냐면, 자, 바로 묶어. 이러한 별표. Unevenness in space. 공간의 어떤 불균형이죠.
네.
그죠? 위로 가는 건 저항을 극복해야 되는 거고, 밑으로 가는 건 오히려 passive 순응을 하는 거고, 이게 uneven하다고. 공평하지 않다고. 납득되죠? 이걸 뭐라고 표현했어? Unevenness of space라고 표현했지.
음.
다음. 그것이 different location. 근데 봐봐. 다른 위치에서는 밑줄. unequal하대.
같지 않다고.
자, 설명할게요. 첫 번째 예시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써줄게요. 자, 같은 공간에서 이 두 가지 예시야. 자, 보세요. 하나는 위에 있고 하나는 아래에 있죠.
네.
네.
이 글에 의하면 하나는 위에 있고 하나는 아래에 있는데 이거를 사람들이 공평하게 보지 않는데, 왜냐면 이게 더 무거워 보여요 라고 생각해. 이 글에 의하면. 두 번째, 선이 있어요. 자, 이걸 잘라봐. 반으로.
잘랐어요.
이거죠.
네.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어? 이래야 좀 더 공평한 거 아니야? 왜? 이게 더 길어 보인대. 이 두 가지 얘기 나와요. 즉, 무게와 어떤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이걸 뭐로 표현해서? 수직적 방향에서 이거를 vertical이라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vertical reading이죠.
수동적, 수직적.
수직적 자식들아. 수직적. 같이 볼게요. 자, 여기에 물리학이 있습니다.
예.
우리를 도와주는데. 자, 들어. By pointing out that because. 자, 봐봐. 자, 중력의 힘으로부터, 중력으로부터 멀어졌죠.
아하.
그 멀어지는 것이 뭘 필요하죠? 뭔가 중력 거스르려면 노력이 필요하잖아. 힘이 필요할 거 아니야. 중력 거스르려면. 맞아?
W.
어?
W. 그냥 1.
어, 그러니까 일이 필요하잖아. 그죠?
네.
일이 뭐야? 노동. 힘, 그러니까 이런 게 필요할 거 아니야. 그걸 뭐라 그래? 역학 에너지. 그리고 그것이 역학 에너지가 뭐야?
아, 거기 뭐라 설명해야 되지?
야, 이과.
규환이가 알아요. 규환이.
네?
역학 에너지가 뭐야?
잘했어. 자, 봐봐, 여기서
그냥 다 통틀어서 역학 에너지라고 하면 이빨 뭐야?
알겠어. 자, 이 one은 첫 표시에 mass를 얘기하고요. That은 에너지를 얘기하는 거죠. 잘 봐야 돼요. 얘들아, 아래로 내려가는 질량보다, 그죠? 높이 있는 질량의 에너지가 더 크죠?
네.
네.
이거랑 이거랑 누가 더 커? 이게
이거.
위에.
더 크잖아. 맞아?
네.
밑줄 greater.
오.
자, 그 다음에 시각적으로 봤을 때 봐봐. 사이즈나 모양이나 컬러와 같은 물체. 자, 사이즈 여기 봐. 이건 지금 동일 사이즈인데 봐보세요. 이렇게 놓으면 이게 더 커 보인다고. 따라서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돼야 사람들은 이해를 한다고. 보세요. 이런 사이즈의 물체 때문에 얘네들은 뭐야? 더 무겁다 생각해. 더 높은 위치에 있을 때, 더 높은 위치에 있을 때 사람들보다 더 more weight. 그죠? 무겁다고 생각하죠.
네.
그러니까 밑줄 vertical. Vertical 뭐라 했지 이거? 수직적. 이런 수직적 방향이라는 건 동등한 위치에 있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어, 너 천재. 어, 있을 수 없어요. 아이고 어려워. 뭐야? 다른 높이죠. 다른 높이? 다른 높이에 동일한 물체를 놓을 수는 없다. 따라서 나오냐? 높이 있는 물체가 밑줄 lighter 뭐다? 가볍다고. 시험과 증명해봤더니 with regard to는 뭐에 관련해서 말하자면요. 사이즈 원래 사이즈에 관해 말했다면 여기 사이즈에 관해 말하자면 이 사이즈 언급해. 만약 이거 우리가 요청받아. Bisect가 뭐야? 나누는 거지. 이등분하는 거. 자, 이 선이야. 이등분할 때 이거 알아요? 수정 직각이? 직각 라인 이거 봐. 직각 라인. 뭐 없이? 측정 없이. 그럼 우리는 뭐야? 거의 항상 놓아요. 너 더 높게 여기. 이 말은 라인이 실제로 봐봐. 실제로는 얘들아, 실제로 어떻게 나와야 돼요? 실제로는 여기 있어야 되지. 나누려면.
네.
근데 그것이 어렵대. 우리가 뭘? 어디 갔어? 위에 반이 있는 거 여기. 이 반이 사실은 낮은 것보다 더 longer. 반에 있는 것보다 더 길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얘네들이 납득하기 어렵다고. 무슨 말이야? 봐봐. 원래 여기 놓는 게 맞는데 사람들 인식은 뭐야? 여기가 더, 저 뭐야? 여기 더 어떻게 생각해?
거기가 더 높다.
높다고 생각하지? 그러니까 지금 반을 여기다 생각하는 거야, 얘들은. 그러니까 이거는 아 사실 이게 이거보다 그지? 더 낮은 것보다 더 길지는 않은 거예요 라고 하는 걸 납득시키기 어렵다는 거지. 그죠?
네.
결국 끝났어. 만약에 우리가 정확하게 두 개를 동시에 낮길 원하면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짧게 해야 돼? 길게 해야 돼? 동일하게 나누려면 사람 여기는 어떻게 해야 돼?
짧게요.
짧게 해야 돼.
짧게.
정답은 짧게 해야 한다.
너무 어려워요.
우선 정답 볼게요.
물리를 해야겠네.
봐봐. 우리는 뭐다? 위에 있는 반을 짧게 한다고.
짧게 본다.
자, 표시해놓으세요.
답이 여기 없는데요?
없어요?
보기가 없어요.
보기 없어요? 여기 보세요.
저 문제가
표시해놓고 출근.
이렇게 문제.
짧게 해야 된다.
표시. 이해돼요?
네.